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성투에 따르는 이미지 메이킹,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오더라도 아, 결국 우리가 추적한 삼성전자 아, 내재적인 가치는 정말 무궁한 발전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그 성장 가치는 정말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습니다. 아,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증시는 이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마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몇몇 분들은 전혀, 어, 공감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원체 증시는 답답함에 그지없이 흘러가기에 미래가 불투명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는 당연합니다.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이 잘 잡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장기 투자에 따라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차근차근 단계별로 삼성전자에 따르는 미래성 가치를 알고 계신다면 너무나도 장기 투자는 쉽게 이어갈 수 있으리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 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반도체 시장이 아, 미래를 이끌어간다. 이는 아, 정말 정말 막대한 투자를 이행함으로써 미래 전망치에 따라서 피비알이라고 하죠. 네, 이 피엔비는 어, 점점점 성장 가치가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우상향하는 그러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포함이 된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렇게 보면 결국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 분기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점으로 봤을 때 바로 디램과 낸드 플래시 이 가격이 동시에 상승 영향으로 실적 개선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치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중요하다. 이 부분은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동감하시리라 생각이 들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수출액은 백팔십이억 삼천만 달러로서, 어, 실로 이제 성장 전망 기대치도 무려 삼 점 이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반도체 수출액이, 어, 전년 대비, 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장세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메모리 반도체 수출량이 점차, 어, 증가하는 가운데 결국에는 디램, 낸드 이러한 가격이 상승 전환하고 있기 때문에, 어, 결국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시월달 매출은 전년 대비 무려 십오 점 칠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상당히 긍정적인, 어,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결국에는 이러한 전망치에 따라, 어, 스마트폰이라든지 또는 에이아이 수요 이러한 증가 때문이라며, 아, 결국에는 모바일, 서버, 피씨 이러한 수요 증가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이라든지 서버, 피씨는 이미 점점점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어, 현재 지금 전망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게 된다면 결국 스마트폰은 과거 사 년간, 아, 스마트폰 교체 수요의 대기 물량 누적과 중국 모바일 시장 수요 회복으로 내년 출하량 증가분에 따르는 무려 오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장 크나큰 기대치를 걸고 있는 것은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네, 이 반도체 시장에 있어서, 어, 삼성전자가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이 에이치비엠 제품인 에이치비엠 포를 이천이십오 년 출시를 목표로 현재 기대치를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양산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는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기, 기대치로, 어, 이렇게 무려 이공삼공이라고 하죠. 네, 요 기점에 따라, 어, 기반의 틀을 만들어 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첫 번째 목표치 바로 십만 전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목표치인 십만 전자를 만들어가기 위한, 어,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이러한 계획적인 부분들이 이미 짜여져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에이치비엠 쓰리 퀄 테스트부터 에이치비엠 쓰리, 어, 본격 양산에 들어가며, 이에 따라 업그레이드된 에이치비엠 쓰리 피까지 본격적으로 양산에 돌입한다는 것이 삼성전자의 독보적인 기술력이자, 어, 어떻게 보면 미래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은 챗지피티와, 어, 같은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 서버에 적합한 에이아이용 메모리 반도체로 평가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은 세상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 챗지피티는, 아, 정말 파라미터, 매개 변수가 무려 천칠백오십 개의, 어, 오십억 개에 달하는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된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원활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 삼성전자의 정말 메리트 있는 부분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고성능 반도체가 필수적이며 거대한 데이터 처리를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의 고성능, 고대역폭, 저지연 이러한 성능을 극대화해야 함으로써 삼성은 지난 사십 년간 업계를 선도하며 쌓아온 독보적인 기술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이러한 기술력이 고차원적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현재 경쟁 대비로 이끌어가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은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있는 그러한 힘은 어, 실로 엄청나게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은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이 증시를 살려갈 수 있는 사람만이 엄청난 복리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저는 그 혜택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실로 주식 투자 쉽지 않습니다. 아, 특히나 장기 투자라는 것은 주가가 실로 이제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하락을 할 때, 하락뿐만 아니라 완전히 폭락장으로 이어질 때, 아, 그럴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사람. 어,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증시가 빠지기 때문에 주가가, 아, 어떻게 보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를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을 하게 된다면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러한 기회를 잘 살려가는 자, 주식 수량은 많아지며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하고요. 아, 혹여나 마이너스가 나신 분들도 나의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다라는 그러한 효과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그 기회를 살려가는 자, 정말 복리 혜택에 따라 엄청난 마인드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